Lenovo V14 Gen4 IRU 14인치 노트북 83A00007KR 인텔 코어 i5-1335U 8GB 256GB 아이언그레이 프리도스 64만 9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novo V14 Gen4 IRU 14인치 노트북 83A00007KR 인텔 코어 i5-1335U 8GB 256GB 아이언그레이 프리도스 64만 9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novo V14 Gen4 IRU 14인치 노트북 83A00007KR 인텔 코어 i5-1335U 8GB 256GB 아이언그레이 프리도스 64만 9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novo V14 Gen4 IRU 14인치 노트북 83A00007KR 인텔 코어 i5-1335U 8GB 256GB.